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인코인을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코인은 업비트 거래소에서 구십일 원대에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자, 최근에 상장되고 나서부터 이 가격은 계속해서 밀리기 시작했죠. 얼마 전에 두 번의 저점을 잡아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하락을 끊어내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이전 가격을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저점은 나온 것 같지만 역시나 다시 한번 밀리면서 신저가를 이어갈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분석해 볼 건데요. 자, 과거 초기에 상장됐을 때의 흐름을 잠깐 보시면 이 코인은 사월 말에 상장이 됐습니다. 상장 초기에는 뭔가 위쪽으로 올라갈 것처럼 움직임이 나왔어요. 하지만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저점 부근에서 반등. 하지만 다시 한번 하락했을 때는 이 자리를 결국은 깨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자리는 최저점에서 두 번의 바닥을 잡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렇게 바닥을 잡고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중바닥의 흐름으로서 다시 한번 상승이 그리고 가격 회복이 여기에서 나와줄지, 아니면요 지금 저점을 잡아줬지만 결국 밀리면서 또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지, 자, 지금부터 이 자리에 대한 분석이 필요할 텐데요. 자, 그렇다면 과연 상승의 가능성이 있을까? 자, 이 부분을 봤을 때, 자, 거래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초기의 거래와 그리고 중간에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의 거래, 거래가 상당히 많이 줄었죠. 그리고 다음에 나왔던 거래, 이때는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거래, 지금은요 바닥을 잡았고 그리고 다시 올라간다라는 신호가 나오려면 거래에서부터 신호가 들어와요. 그리고 아래의 추세 지표를 보시면 추세 지표는 여전히 횡보를 하고 있다는 거죠. 어느 순간 신호, 이 반전 신호가 떠야 되는데 아직까지 반전의 신호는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반전의 신호가 어느 순간 나와준다면 그게 거래이든 아니면 추세이든 그 무엇이든 만약 여기서 바닥을 잡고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이 상승에 대한 이 신호가 떠준다면, 자, 여러분 과거에 움직일 때 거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다면 이번에 하락으로 올라갈 때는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쪽으로 거칠 거 없는 이 거래, 여기에서 바닥만 잡아준다면 타이밍 무조건 잡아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요 지금의 자리가 이제 아니면 이제 곧 타이밍이 나와줄지 지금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 텐데요. 차트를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계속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하락의 흐름이 방향이 옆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자리가 하락에, 그리고 하락이 멈추고 위로 올라가는 저점의 신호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건데요. 자, 하지만 아래쪽에서의 신호는 아직 잡히지 않고 있죠.
항상 중요한 매매 타이밍은 일봉에서 나오지 않아요. 십오 분봉을 통해서 하락이 잡히는지 그리고 상승 반전이 나와주는지 이걸 보셔야 되는데, 얼마 전부터 해서요, 하락에 대한 변곡 신호가 서서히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 확실하게 매수 신호가 나온 건 아닙니다. 만약 이 자리에서 한 번에 눌림목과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 신호가 떠준다면 여기에서 타이밍이 확실하게 잡힐 거예요. 그런데 그 타이밍은 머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는 상승의 변곡점에서는 매수를, 하락의 변곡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주도록 설계된 차트입니다. 이번에도요, 조만간 매수 신호가 뜰 것 같은데 그 시점에요, 여러분들에게 타이밍을 무료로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무료로 코인 추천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코인 공부하면서 무료로 코인 정보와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코인 추천과 함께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는 유튜브 급등코인 채널에 있는 영상을 클릭하신 다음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주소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현재 오픈방은 백 명 이상 들어와 계신데요. 만약 인원이 너무 많아지면 나중에 인원 제한이 생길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일찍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분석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